너는 신실하게 신은 남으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절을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하리니. 아멘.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우리 옆에 사람 뒤에 사람 서로 인사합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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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큰 은혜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음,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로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경보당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경성에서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사도행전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우리도 그 계획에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락을 다 누리며 살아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느 할머니가 어, 서울에 있는 딸네 집에 왔다가 이제 시골 집으로 가고 있었답니다. 그다음에 할머니다 보니까 많이 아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약을 꼭 갖고 다녔던가 봐요. 그랬는데 이 할머니가 이제 고속버스가 아닌 시외버스겠죠? 타고서 딱 가는데 운전석 바로 옆에 앉아가지고 운전수한테 계속 물어봅니다. 수원 가려면 얼마 가야 돼요? 수원까지 가려면 얼마나 더 가야 돼요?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운전기사가 한 번, 두 번, 아, 수원 가려면 한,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뭐 사십 분 걸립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아예 오 분마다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수원 가려면 얼마 가야 돼요? 물어보는 거예요. 아, 속으로는 막 뭐라고 하고 싶은데, 운전기사가 또 뭐라고 할 수도 없어갖고 꾹 참고 속으로 그래, 수원까지만 가라. 수원에 내려드리면 되지 뭐. 그리고 수원을 딱 도착했대요. 그래서 아, 할머니, 이곳이 수원입니다. 이제 내리시죠. 그랬더니 아이고, 수원이에요. 그러더니만은 보따리를 끌르더니만 거기서 약봉지를 꺼내갖고 약을 먹더랍니다. 그래서 아이, 할머니 수원인데 안 내리세요? 그랬더니 어, 우리 딸이 그러는데 내가 수원에 도착하면 약을 먹으라고 그랬거든. 그래갖고 약 먹은 거야. 그러면서 약을 먹더래요. 그래서 와, 죽었구나 그랬는데 그 할머니가 또 한마디 하더래요. 부산 가려면 한참 가야지. <laughs> 그래서 그 아저씨가 참 부산까지 어떻게 갔을까 참 걱정돼요. 그렇죠? 예. 웃으라고 한 소리입니다. 예. 근데 이쪽 동네는 하나도 안 웃네. 여기만 웃고. 예, 웃을 때 은혜가 임해요.
아멘.
예, 이게 기분이 싹 좋으면은요, 온 몸에 긴장이 싹 풀리거든요. 근데 기분이 안 좋고 막 긴장돼 있으면 온 몸이 안 풀어져요. 그러면은 온 신경들이 다 곤두세워 있기 때문에 말이 잘 안 들린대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때요, 기쁜 모습으로 나갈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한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갈까요? 오늘 본문은 이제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시작되는데 사도행전 십이 장까지는 사도행전의 전반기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전반기의 이야기는 베드로의 사역이다 할 정도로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사역이 계속 진행돼가지고 그곳에서 성령의 불길이 일어나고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이야, 이런 성령의 불길이 임하다니 예루살렘이 진짜 좋은 곳이야 그러면서 예루살렘에서 모든 성도들이 기뻐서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요, 예루살렘만 예, 성령 충만 받고 기쁘라고 하는 그런 말이 아니라 온 세계를 다 그런 기쁨 속에 있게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신 거거든요. 근데 나태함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성도들이. 야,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천국이오니, 여기서 그냥 있겠사오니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살았죠. 그랬더니만 하나님께서 그때 로마가 예루살렘을 다 점령하고 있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때 로마의 병정들과 로마 사람들, 또 유대인들, 그렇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에요, 유대인들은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나오는 행복에 겨운 사람들은 누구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지금도 안 믿어요. 그때도 안 믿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예수님이 메시아인데도 불구하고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하늘에서 쫙 짱하고 오실 것이다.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구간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믿은 백성들은 유대인들 중에 뭐 전체가 다가 아니고 불과 얼마 안 되는 숫자들만 예수님을 믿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세계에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어요. 근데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떠나지를 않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려면 복음을 전할 곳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있는 로마를 통해서, 유대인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막 핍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죽이기도 하고 그들을 옥에 갇히기도 하고 뭐 어떻게 할 바를 모를 정도로 핍박이 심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와, 우리 예루살렘에서 못 살겠다. 핍박이 없는 곳에 가서 예수님을 차라리 믿자. 그래갖고 그들이 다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흩어져가지고 어떤 사람은 섬으로도 가고 구브로라는 섬으로도 가고, 어떤 사람은 구레네라는 저 아프리카로도 가고, 어떤 사람은 유럽 쪽으로도 가고, 또 저, 어, 저번 주에 설교했던 안디옥이라는 곳, 예, 유럽 쪽과 경계선에 있는 그 안디옥이라는 곳으로도 가고, 모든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다는 아니지만 거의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피해서 다 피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는 이제는 그 흩어진 사람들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는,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이 바로 십삼 장부터 사도행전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안디옥이라는 교회가 나오는데 이 안디옥이라는 교회에 사람들이 참 많았다고 그랬어요. 풍성한 은혜가 임했고요. 그곳에는 어떤 사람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오늘 말 보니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이러면서 거기에 뭐 바나바도 있고 니게로라는 사람도 시몬도 있고 예, 사울도 있고 마나엔이라는 사람도 있고 하는 그 정말 이름만 들어도 여러분들은 성경에 나오는 이름들을 잘 모르지만은요, 저는 조금 알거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이름들은요, 참으로 성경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크게 쓰임받았던 사람들의 이름들입니다. 이게 이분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져서 대한민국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 이, 이 정말 예수님을 믿었던 이 사람들의 그 신앙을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들의 신앙이 어떻게 정말 전해졌고 어떤 신앙생활을 했는가를 성경을 통해서 쫙 문맥을 보다 보면은요, 아, 우리에게 복음이 이렇게 해서 전해졌고 이 사람들이 한 일이 참 정말 대단한 일이었구나. 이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와, 나에게도 비전이 생겨요. 나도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세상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은혜도 받고 축복도 받고 막 명예도 얻고 그 모든 것들을 얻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며 살아야 될까를 우리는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으시고 우리의 삶이 예, 정말 새롭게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요, 인종이 틀렸어요. 여기 오늘 말씀 가운데 딱 보면은 니게루라 하는 이렇게 나오죠. 니게루라는 말은요, 검은, 예, 검은 사람들을 얘기하는데 바로 흑인들을 말하죠. 그렇죠? 흑인들의 그 별명을 니게루라는 그런 단어로다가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 색깔이 변했고 얼굴 색깔이 백색, 검은색, 황색 인종 모든 사람들이 그곳에 다 모였었고, 거기는 또 지위도, 세상의 지위도 엄청나게 높은 사람이 있었어요. 여기 보니까 분보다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로마에서 왕을 예루살렘에 세웠는데 그 사람이 누굽니까? 헤롯이었어요. 그 헤롯의 젖동생이에요. 젖동생이라는 건 뭐냐면 헤롯하고 같이 자란 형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왕으로 있는 왕의 동생이 지금 예수님을 믿고 안디옥 교회의 성도로 지금 섬기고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안디옥 교회가 영향력을 끼치면서 많은 사람들을 예수 믿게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렇죠? 지금 이 시대에도 뭐 큰 교회, 큰 교회라고 하면 좀 뭐하지만 서울에 있는 청와대 가까운 교회 가면은 청와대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와서 다 예배를 드려요. 그렇죠? 강남에 있는 소망교회, 이런 데는 대통령도 와서 예배를 드려요.
예, 명성교회 같은데 국회의장, 국회의원들도 와서 다 예배를 드려요. 우리 교회도 그런 사람들이 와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아멘.
예, 이 정성호 씨가 여기 와서 예배를 좀 드렸으면 좋겠는데 정성호 씨에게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 여기 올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복음을 전하지도 않는데 막 인터넷을 찾아갖고 티맵을 찾아가지고 아름다운 교회 쳐가지고 여기까지 오겠어요? 예, 근데 티맵에 아름다운 교회 치면 여기가 나오긴 나와요. 근데 아름다운 교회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못 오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바로 이제는 몰랐던 곳에, 알지 못했던 곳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쓰셔서 예수 믿는 자를 더 많이 세우시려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따로 세우라 그랬어요. 그렇죠? 따로 세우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왜 따로 세우라고 그랬을까? 하나님은 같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되는데 왜 따로 세우라고 그랬을까? 예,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예, 결론부터 말하면요, 하나님은 전 세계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모든 사람들을 다 사용하시겠다는 뜻이에요. 나와 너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을 다 사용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는 아니에요. 내가 뭐 무슨 목사입니까? 아, 난 성도밖에 안 되는데. 아, 난 장로도 아니잖아요. 근데 무슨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실 것 같아요? 아이고, 나를 통해서 별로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위로하는 거예요. 우리 서로 한번 인사해봐요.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은 큰 일을 하실 겁니다.
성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큰 일을 하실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또 이렇게 큰 일을 한다 보면, 와, 내가 막 출세를 해가지고 막 출세를 해서 내 말 한마디에 그냥 모든 사람들이 덜덜 떠는 그런 권세를 잡은 사람 막 하나님이 쓰실까? 아니에요. 그런 것이 큰 자가 아니고요. 나부터 하나님 앞에 예, 인정받고, 그렇죠. 하나님 보실 때, 와, 너는 나를 사랑하는 것을 내가 확실히 알겠다. 이 사람이 바로 큰 자예요. 그 큰 자는요, 바로 나만 사랑받는 게 아니고 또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 사랑받게끔 만들어요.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더 큰 자라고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큰 자예요. 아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해요. 예배는 드려요. 직분도 막 장로예요. 막 집사예요. 권사예요. 그런데요, 하나님께 인정은 못 받아요. 사람한테는 막 인정받아요. 어, 장로님, 권사님, 막 집사님 인정을 받는데 하나님은 나는 너를 모른다 그래요. 그런 사람은 큰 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처음으로 교회를 나왔더라도, 아니 지금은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던 시대에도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은 큰 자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이 땅에서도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주관하십니까? 하나님이 모든 걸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좌지우지하시는 하나님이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바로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요, 이들이 지금 막 금식해서 기도한다고 그랬어요. 금식하며 기도했다. 금식이 뭐예요? 밥을 안 먹는 거예요. 그렇죠? 밥을 안 먹고 하나님 앞에만 기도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영적인 양식만을 먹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바로 성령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야, 이제는 너희들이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기도한 것을 세계 만방에 전하는 자로 너희들의 마음을 열어라. 그리고 그 중에 저 바나바와 사울을 세워라. 그리고 저들을 파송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교회가 든든히 서갖고 막 대형 교회가 됐어요. 그랬는데 그 중에 사울과 바나바는요, 지금으로 말하면 부목사님 정도 이상 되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모든 성도들에게 영향력을 많이 끼치는 사람이고 머리에 들은 것도 많이 갖고 가르치는 그런 은사도 있어서 잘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만약에 교회를 떠나게 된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이고, 그런 분이 어떻게 가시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 막 그랬겠죠. 그렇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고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알겠습니다. 그리고서는 그냥 안수하여 그들을 보내니라 그랬어요. 이 말은 뭐냐면요, 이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는요, 예배만 잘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예배요? 하나님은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에게 드리는 예배보다 내 말을 순종하는 것을 나는 더 기뻐한다 그랬어요. 그 말은 뭐냐면요, 예배를 드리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곳에 다 적용되는데 그것을 너희들이 실행하라 이 뜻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첫째지만, 첫째지만 너희 삶 가운데 네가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느냐, 네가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느냐, 너희가 지금 하는 일이 뭐냐, 학교를 다니고 있느냐, 그래, 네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느냐, 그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야, 너는 직장에서 이렇게 한번 해봐. 그런 선한 마음을 줘요. 그때 그 선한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했을 때요, 사람에게 인정받아서 직위도 올라가요. 월급도 더 많이 받게 해줘요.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해줘요. 예, 기능공들 있잖아요. 직장에서 이제 기능공들. 저도 예전에 엔지니어 출신이에요. 저는 현대자동차에 자동차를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게 손이 뭐가 만져지면은 아, 저것을 어떻게 만져야 될까라는 그 생각이 먼저 들어요.
그 정도로 거기에 익숙해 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때에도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어요. 제가 새벽 기도를 열심히 했거든요. 그 새벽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어제 일이 풀리지 않았어요. 일을 하는데 그 일이 잘 풀리질 않았어요. 근데요, 신기하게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요, 그 일을 풀 수 있는 지혜를 주셔요. 할렐루야. 그것이 어떻게 하면 풀어질 수 있는가? 지혜를 주셔요, 하나님이. 아멘. 그러고서요, 출근을 해갖고 그 일을 하잖아요. 그럼 일이 쫙 풀려요. 할렐루야. 와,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는요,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그때그때 살아가는 데에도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영광을 또 너의 삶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순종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거를 순종했을 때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보면 어떤 사람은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자기의 생각을 먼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도요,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 줄 아세요? 그거는 그 사람이 잘했든 잘못했든 그래, 그가 생각한 대로 그냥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복도 받게 해줬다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 이 말까지 들으면 얼마나 신경질 나요. 그렇죠? 아니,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안 될 때도 있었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 않고 않고 내 맘대로 했는데도 하나님이 그냥 잘 되게 해줬다는 거야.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이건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마지막 말이 중요해요. 늘 마지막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마지막 말이 중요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거는 마지막에는 아무것도 쓸모없는 것이 된다. 그러나 내 말에 순종하여 복을 받고 내 말에 순종하여 한 그 모든 것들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너의 영광으로 드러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지막이 중요한 거예요. 처음 시작도 중요하지만요, 중간도 중요하지만요, 마지막이 중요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이 마지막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믿고 예수님을 믿어요. 그렇죠? 마지막 날에 어떻게 될 걸 다 알아요. 마지막 날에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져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그날에는 어떤 생각, 어떤 뭐 지혜, 어떤 모든 곳에 있었던지 간에 관계없이 예, 딱 갈라져서 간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천국과 지옥은 어떤 곳인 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고난과 환난, 조금 어려움을 그대로 견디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 말씀을 순종하게 살아갈 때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할렐루야. 오늘 또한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아까요? 둘을 나눠서 보내라. 이 말은 뭐냐면은요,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내 마음을 열었을 때 은혜가 임하고 축복이 임한다. 할렐루야. 내 마음이 열려야 돼요. 복음이라는 것은요, 이런 구조예요. 이렇게 된 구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쫙 하나님 한 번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을 듣고 딱 전했더니 창대케 되는 말씀이에요. 근데 세상은 어떻게 되냐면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말은 뭐냐면요, 개미같이 일하는 사람이 열심히 일해야 오너가 돈을 벌어요. 오너가 부자가 돼요. 이게 바로 세상의 원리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이라는 것은요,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은요, 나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은요, 모든 게 창대케 된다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다른 사람이 잘해서 내가 복을 받는 게 아니고요, 내가 한 번 잘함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이게 바로 기쁜 소식이에요. 할렐루야. 이걸 여러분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딜 가든지 간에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잘해줘서 내가 잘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잘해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보세요. 직장의 동료가요, 삼십 명 있어요. 그 삼십 명이요, 나에게 다 잘해줘서 내가 복을 받는다. 그러면은요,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안 돼요. 그런데 보세요. 내가 잘함으로 인해서요, 삼십 명이 다 복을 받아요. 그러면 그 복받은 삼십 명이요, 알아요. 저 사람이 진짜 열심히 하고 저 사람이 나에게 복을 빌어서 저렇게 내가 복을 받았구나, 내가 이렇게 복을 받았구나 알아요. 그러면요, 나는요, 나의 자신 하나에게만 열심을 다해서 내 마음을 열어 충성을 다했어요. 그런데 삼십 명의 마음이 다 열려가지고 삼십 명이 나한테 다 어떻게 해요? 잘 대해줘요. 이게 얼마나 수지 맞는 장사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수지 맞는 장사를 하시길 축복합니다. 목사가 강대상에서 장사를 하라니까 좀 이상하죠? 예, 알아듣기 쉽게, 그래서 알아듣기 쉽게 생활에 적용시키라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요, 수지 맞는 사람이 돼야죠. 매일같이 어렵고 힘든 사람이 되면 안 돼요. 매일같이 누가 도와주지 않았다고, 누군가가 나에게 도와주지 않아서 내가 이 모양 이 꼴이라고 이렇게 늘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 되지 맙시다. 예, 바로 그것이요, 참으로 잘못된 성경과는 정반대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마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서 둘을 갖다가 나눠서 하라는 이유는요, 선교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다만 그냥 복음의 신발을 신고 그냥 가기만 해. 그러면 내가 너희들이 간 모든 곳을 내가 변화시킬 거야. 이 뜻이에요. 할렐루야.